코아시아 같은 경우도 매우 힘든 종목 중에 하나예요. 자, 일봉 보시면 칠천팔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쌍봉 찍고 쭉 내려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주봉 이렇고요. 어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되니까 쉽진 않을 거예요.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요. 지금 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종목으로도 꾸준히 보듬어 주시면 얼마든지 수익이 나실 수가 있어요, 여러분. 자, 코아시아 오천백사십 원에 걸렸었고요. 오천이백구십 원, 즉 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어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애프터, 예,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. 오천삼백 원에 마감했죠. 그러면, 예, 이렇게 삼 퍼센트 이상. 그 다음에 원익 IPS 반도체 장비단도요. 어, 평단가 낮추시면서 꾸준하게 보듬어 주시면 가능하세요. 원익 IPS 오만 구천팔백 원 눌림목이었죠. 육만 천칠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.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죠. 삼 점 이 퍼센트가 수익이에요. 원익 IPS 좀 무거워지는 구간에 진입했잖아요. 여기에 좀 있잖아요. 육만 팔천 원. 그러니까 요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도 나고 평단도 낮추고 이게 얼마나 편합니까? 자, 보로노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로노이 같은 경우도 수익이에요. 어제 걸렸었죠. 그 다음에 오늘 한국거래소 기준으로 한다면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갔었습니다. 이십사만 이천 원. 어, 자동익절이죠. 삼 점 사 퍼센트. 그러니까 아마 자동익절이 나갔을 거예요. 그렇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지금도 수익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편안한 투자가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온디바이스 그리고 소캠 쪽이죠. 자, 제주반도체도 여지 없습니다. 어제 딱 걸리고요. 지금 현재 만 구천사백삼십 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이 퍼센트 이상 수익이니까 편안하게 가능하실 거예요. 혼자 하시면 생각보다 여기 매물대도 있고, 어, 좀 쉽지 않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월봉 보시면 이러니까요. 그래서 아마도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, 도움 많이 되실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비중 조절이 되고요. 그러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연금처럼 계속 나세요. 자, 이 말씀.